네, 그러면 금나라 뚝딱, 은나라 뚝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이것도 도깨비 방망이를 쓰는 것 같긴 한데, 이거는 그 첫, 처음 했던 맵과 다르게 금방망이, 은방망이가 나오는 것 같네요. 어, 아니 근데 아니 왜 이렇게 나 유령이 자꾸 나오지? 아, 너무해. 이쯤 되면 좀 다른 것도 나와줄 법도 한데. 아니, 뭐 원수 줬냐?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글쎄, 이거 너무 무난한데? 야, 이거 진짜 그냥 마을 산책하는 느낌이다. 이 맵은 근데 솔직히 잘 못하는 게 <laughs> 이해가 안 될 정도인데? 이거는 그냥 운동장이야, 운동장. 현재까지 이십, 형 삼십 분 정도 한동안 번개, 불, 도깨비 합쳐서 하나밖에 안 나왔습니다. 조금 문제가 있다 싶어요. 확률을 좀 조작을 의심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제발, 뭐야. 이런 진짜 너무하네 진짜. 나한테 왜 그래? 아, 몰라. 그냥 쭉 달려버릴 거야. 아무도 못 따라오게 나 그냥 달려버릴 거야. 진짜. 니들 다, 진짜 삐에로들의 주작질 때문에 내가 견딜 수가 없어. 뭐, 뭐 아무도 날 못 쫓아오는구만. 끝났네. 끝났어. 일 등은 밥 먹듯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근데 잠깐만. 아차. 어! 이거 일 등이 아니라 이 등을 밥 먹듯이 만나네, 이거. 아, 빗기둥은 금방망이라고요? 알겠습니다. 아니, 진짜. 아니, 유령 몇, 몇 연속이야, 지금. 짜증난다, 이제는. 너무하네, 이제는. 아, 졌네. 역시 내가 안 달리니까는 다들 지는구만. 유령만 몇 연속이야. 짜증나서 미치겠네, 진짜. 유령은 <laughs> 커버가 가능해요. 그것 때문에 내가 유령을 싫어하는 건데. 불, 불만 나온다고 싫어하지 마요. 유령보단 낫지. 욕심이 과해지면은 화를 부리는 법이라고. 능력을 못 써요. 사람들이 못 따라서. 약 올려? 지금 누구는 유령만 계속 떠가지고 짜증나서 죽겠... 어! 누군가가... 뭐야, 저 사람... 저 사람 설마 금이야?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! 어! 잠깐만! 진짜네? 누가 금방망이야. 어, 갑자기 스릴이 생겼는걸? 어, 순간 긴장... 어, 저 기, 기둥 보이는 사람이... 아니, 이거가 뭔, 뭔 피해가 있어? 아니, 대체 피해가 어딨냐고?
어, 됐다. 피해는 없고. 아! 안 돼! 아니, 제발. 아, 짜증나게, 진짜 그, 방해하고 앉아있네, 씨. 아, 하하하하하. 아, 유령만 지금 몇 연속 나왔지? 한 삼 연속 나온 것 같은데? 어, 근데 방금 전에 저기 빛기둥이 이렇게 딱 있는 사람이 방망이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저 금색 오라가 딱 펼친 순간 깜짝 놀랐어. 이제 이쯤 되면 좀 다른 거 좀 하자. 금 안 나와도 돼. 제발, 제발 번개라도 아무거나. 제가 좋았어. 불. 아, 드디어. 아이, 진짜. 그래, 괜찮아. 아니, 이제는 또 말, 얘네들이 말썽이네. 자, 기다리세요. 기다리쇼. 기다리쇼. 아니, 아니, 우리 팀 뭐하냐? 우리 팀 뭐하냐? 제발, 하늘이여, 하늘이여, 제발. 저 사람을 튕겨버리게 해서. 내가 튕기면 안 되고, 제발. 어, 그래. 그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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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제가, 어, 유령 때문에 일 등을 놓치는 거였다니까. 아, 나는 나의, 나의 신경으로, 어! 금이다! 야, 죽었다. 제가 보호해줄게요. 자, 어서 빨리 직진하세요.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아이고. 아, 이게 쿨타임이 좀 길구나, 대신에. 상관없습니다. 이 사람을 한번 추월해 보도록 하죠. 아하! 사망샷! 이 맛으로 하는 거지. 자, 이렇게 저도 끝냈습니다. 아, 그래. 이렇게 금 나와서 사람 하나 딱 retire 시키니까 얼마나 속편하냐. 유령 때문에 쌓였던 그 스트레스가 확 풀립니다. 와, 이 맛에 금방망이 쓰는 거군요. 어떠셨습니까, 여러분들? 금방망이로 동료들을 도와주실 수 있고 적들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최고의 사기템을 저와 함께 체험하셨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은방망이. 오, 이것도 괜찮아. 자, 어, 뭐야. 이 사람도 은방망이였구나. 어이구, 반갑습니다. 똑같이 은방망이여가지고 다 같이 동물로병할 줄은 꿈에도 몰랐네.
아, 지금 일 등이 저기 계시는군. 자, 한번 동물로 한번 만들어보죠. 자, 성공했습니다. 하하, 좋아. 이 등님, 어서 빨리 앞으로 치고 가세요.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아, 그래. 그래. 내가 왜 그 생각 못했지? 그래, 여기서 앞에서 기다리면 되겠구나. 좋아. 여기서 앞에서 기다려서 앞에서 한 놈만 걸려라. 한 놈만 걸려라 에디션 가겠습니다. 아, 이렇게라도 하자. 아, 이렇게라도 하자. 약간 오늘 이번 판은 실수가 있었긴 했는데 그래도 한 판, 한 번 성공했죠? 야, 근데 뭐 괜찮은데? 재미있는데? 은방망이는 동물로 변하는 거니까 정말로 이게 방해를 최고로 할 수 있는 베스트 아이템 중 하나이긴 합니다. 자, 자, 일 등으로 치고 나가볼까? 번개방망이군. 좋아, 앞으로 치고 나갔어. 자, 이, 이번 판은 좀 스무스하게 제가 일 등으로 완주를 해보도록 하죠. 제발. 아니! 아, 저 스턴 누구야? 아, 뭐하냐? 번개나 맞아라. 자, 이번 판도 스무스하게 순간에 약간 방해가 있었지만 그래도 일 등에 성공했습니다. 어? 어, 저 사람 은, 은방망이야. 아니, 저 유령 뭐하냐? 어, 어머, 어머! 아, 금방망이 때문에 놀라가지고 떨어졌어. 아, 금방망이 때문에 망했어. 어, 저기 있다. 저기, 아, 진짜 저 사람을 가까이 못 가겠어. <laughs> 못 가겠어. 너무 무서워서 못 가겠어. 어, 어! 이게, 이 기분이구나. 아, 으악. 그래도 금방망이가 다행히 삼 등 정도 있었기 때문에 일 등이 잘 치고 나가셔서 홍실이 이겼습니다. 와, 아이템이 중요한 게 아니라 또 치고 나가는 것도 중요하네요. 아니, 그 금방방이 앞으로 다가가면은 죽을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함부로 못 가겠어요. 아, 이게 이 기분이구나. 내가 어, 내가 당할 때 이런 느낌이었을까? 아, 유령, 유령 또 나왔네? 야, 이쯤 되면 반갑다, 야. 아니, 진짜 뭐 하세요?
아니, 잠깐만. 아니, 저 사람이야? 저 사람이었어? 근데 유령, 여기 있는 유령들이 좀 말썽이요. 아니, 왜 이러냐, 진짜. 아니, 왜 갑자기 내 몸에 들이받고 난리야. 어! 어! 아니, 맞은 것도 아닌 것 같은데. 어, 저기 있다. 저 사람이야. 저 금방망이가 앞에 있다. 조심하자. <laughs> 어, 기여도가 있군. 꼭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됐다. 어우, 금방망이 때문에 순간 멘탈 나갈 뻔했는데 다행히 버텨냈습니다. 아니, 대체 어떻게 치고 나가는 게 문제, 아니, 치고 나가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그 중간에 유령들이 막 이리저리 와리가리 치는 거 있잖아요. 아니, 거기서 자꾸 걸리는 거야. 왜 이렇게 애들이 난리야. <laughs> 쌩 난리를 치는지를 모르겠네. 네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여섯 개 중에 공개된 두 개의 맵을 체험해봤습니다. 일단 금 방망이 때문에 충분히 재미 봤고요. 일단 기본적인 네 개의 방망이 중에서 비록 못 봤지만 그 뚜깨비랑 그리고 번개 이 두 개가 가장, 가장 좋은 것 같고요. 그 다음 단계가 불, 가장 안 좋은 게 유령, 이렇게 단계로 구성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. 맵 리뷰를 하자면은 도깨비 달밤에 춤추듯 이 맵의 경우에는 언제 어디서든지 맞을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불안감과 함께 도깨비들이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것도 약간 좀 동체 시력을 잘 이용해서 일 등으로 딱 치고 나가면은 팀원들에게 큰 찬사를 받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금나라 뚝딱, 은나라 뚝딱 이 맵의 경우에는 운동장 같은 트랙이에요. 세 바퀴 동안 그냥 달리면 되는 트랙인데 각 러너들이 그 도깨비 방망이를 어떤 걸 가지고 있느냐가 가장 큰 중요한 변수 중에 하나입니다. 제 아무리 일 등으로 치고 나간다 해도 실수 조금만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 등이 금방망이다. 근데 저기다? 그럼 얄짤없이 사망입니다. 일단 두 개의 맵들 모두 별점 다섯 개로 평가하자면은 한 네 개 정도 주고 싶습니다. 그럼 이제 여기서 이만 녹화를 종료하겠고요. 이제 몇 주 뒤에 이 또 다른 맵들이 추가될 예정이니까 우리 모두 마-, 기대 많이 합시다. 여러분 모두 태박!